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9대 의회에서 의회 운영위원회 간사직을 맡으셨습니다. 또 8대에서도 활동을 하셨지만 이번 9대에서는 어떤 각오로 임하실 계획이신지요?
의회 그 운영위원회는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돕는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도의회에 9대 때 128명의 도의원들이 있습니다. 그 도의원들의 역할이 첫 번째는 그 집행부를 견제하는 역할을 하고, 두 번째는 입법 활동이 되겠어요. 그 두 가지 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운영위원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역할을 잘하겠습니다.
네, 의원들의 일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9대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이번에 중점적으로 추진하려는 사안이 있을까요?
네. 128명의 도의원들이 있는데 다른 시도에 비해서 우리 도의원들의 의정활동을 할 수 있는 조건들이 열악해요. 그러니까 의원 개인 사무실, 책상조차 없는 상태고, 그런 상태에서 의정활동을 잘하게 요구하는 것 자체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원들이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책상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게 첫 번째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이제 9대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그 경기도청에 있는 대변인실하고 대협력 담당관실, 서울사무소 등이 의회 운영위원회 소속으로 되어 있어요. 그 대변인실 같은 경우에는 도민과 공감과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또 그런 역할들을 새로 맡게 되는, 9대 때 들어와서 새로 맡게 되는 역할들에 대해서 충실히 하는 것이 도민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귀를 열고 계셔야겠어요.
네.
이제 의원들에게 뭐 필요한 건 없을지 또 이제 도민들에게 필요한 건 없을지 항상 이제 귀를 이렇게 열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 한편 또 문화체육관광위원회도 지금 몸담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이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현안 사항이 혹시 있을까요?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제가 이제 맡게 되면서 이제 예산부터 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경기도 예산이 한 13조 정도라고 한다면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예산이 2천억이니까 전체 예산 중 1.5%가 그 문화 관련된 예산이라고 보면 17개 시도의 평균을 보면 5.5% 정도 돼요. 5.5%에 훨씬 못 미치는 예산으로 우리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경기도에 사는 주민들이 사는 그 도민들이 수도권 베드타운의 역할, 일종 베드타운과 같은데 베드타운으로만의 역할이 끝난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이쪽에서 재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소비가 이루어지려면 문화라고 하는 인프라가 근거로 돼야 되는데 그런 게 너무 적어서 제가 맡는 동안 그 1.5%인 문화예산을 2%까지는 올려야 되겠다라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도민의 적극적인 문화 소비가 바로 그 경기도의 경제를 또한 되살릴 수 있는 역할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예산을 1.5%에서 2%까지 올리기란 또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 앞으로 조금 더 장기적으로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게 아니라 꼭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잘 해결이 됐으면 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최근에는 경기도교육청 탈북가정 청소년 교육지원 조례안을 발의하셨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경기도에 탈북 청소년이 688명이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경기도 내에서 지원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네.
이번 조사 과정에서 파악한 것이고요. 그 탈북 청소년들이 남한 사회에 적응하는데 많은 애로가 있다는 건 다 아실 거고요. 정상적인 학교 수업이 불가능한 경우죠, 대부분이. 그래서 이 조례는 그런 조건에 있는 탈북 청소년들에게 대안교육기관 등을 통해서, 그러니까 바로 학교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적응할 수 있는 그 기한이나 이런 걸 줄 수 있도록 탄력적으로 운영하자라는 취지예요. 그래서 대안교육, 위탁교육 가능하게 하고 이런 취지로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이들이 하루빨리 그 우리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게 하자는 취지에서 만든 조례입니다.
네, 대안교육이라고 하면 그 대안교육이 중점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기존의 학교를 다니면서?
네. 일단은 첫 번째는 교육비 지원이 1차적인 거고요.
네네.
교육비 지원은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아이들의 조건을 보고 그것이 학교 수업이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경우에 있어서 대안교육 등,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탈북 청소년들이 모여있는 교육기관에 교육기관 위탁해가지고 경영 위탁해서 아이들을 교육시킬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드는 건데 이제 실시를 해봐야 되겠지만 아직 이게 전국 최초 조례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일단 지원한다는 커다란 그 목표와 의미를 두고 그래서 하다 보면 뭐 다양한 좋은 방법들이 또 더 모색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근거를 만든 조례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전국 최초라고 하면 일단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또 지역구가 성남시시죠? 네, 성남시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사안이 있으신가요?
제가 제 지역구는 수정구인데요. 성남의 수정구인데 그 본시가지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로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고요. 분당에 비해서 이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다 보니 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부모 입장에서는 교육을 위해서 이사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 동네가 잘 되려면 한편으로는 재개발이 이루어지지 있고 있지 않은 곳에서는 다른 그 인프라를 해서 그 도시를 정비하는 일과 함께 그 아이들을, 가난한 아이들이 좋은 환경에서 교육받을 수 있는 것에 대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이제 국회의원하고 저 도의원하고 시의원 모두가 그 아이들이 가난하지만 자신감과 자존심을 가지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들을 만드는 노력들을 해야 되고, 제가 2년 전 8대 때 2년 교육위원 활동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그게 또 제 공약 사업이기도 해서 열심히 제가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교육위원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생각이 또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치나 정치인에 대해서 불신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를 제가 알고 있고요. 우리 도의원들, 저를 비롯해서 우리 도의원들은 그런 불신을 해소시킬 수 있는 노력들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의 사랑받는 정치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